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가득한 거룩하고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 읽어주는 목사 하양토끼 김익수 목사입니다. 어떻게 어제는 또 잘 보내셨습니까? 선거 결과가 나오고 많은 이들이, 어떤 이들은 본인이 투표해서 당선되었기에 기쁘고 즐겁고 희망에 차서 보내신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안타까움과 또 아쉬움 속에서 보내신 분들도 많이 계셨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많은 표차는 아니지만 그래도 대통령 당선인이 나왔고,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당선인이 정말 이 나라를 이끌어갈 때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는 너는 아니야, 너는 아니야 이런 것에서 이제 우리가 벗어나서 내가 지지하는 사람이 되었든지 또 지지하지 않는 사람이 되었든지 그것을 떠나서 정말 이 나라 우리가 한마음 한뜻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하고요. 또 특별히 그리스도인은 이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이 땅에 나타날 수 있도록 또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몫이 아닐까 싶습니다. 정말 대통령 당선인을 위해서 지혜를 달라고 또 많은 국민들을 정말 잘 이끌어가고 그 마음을 잘 알아주도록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리 이 선거 이야기는 오늘 딱 여기까지만 하는 것으로 그렇게 <laughs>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오늘 참 금요일이죠. 금요 기도가 있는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실 때 또 우리가 그 기쁨을 나눌 텐데요. 정말 이 하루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실지를 기대하고, 또 오늘 저녁 때 있을 정말 하나님께서 쏟아 부어 주실 그 뜨거운 은혜들을 기대하면서 오늘 하루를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런 은혜들을 기대하면서 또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할까요? 오늘은 사사기 11장과 12장에 있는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길르앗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기생이 길르앗에게서 낳은 아들이었고 길르앗의 아내도 그의 아들들을 낳았더라. 그 아내의 아들들이 자라매 입다를 쫓아내며 그에게 이르되 너는 다른 여인의 자식이니 우리 아버지의 집에서 기업을 잇지 못하리라 한지라. 이에 입다가 그의 형제들을 피하여 돕 땅에 거주하매 잡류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였더라.
얼마 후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하니라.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할 때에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데려오려고 돕 땅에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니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하니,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너희가 환난을 당하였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하니라. 그러므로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이제 우리가 당신을 찾아온 것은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하려 함이니 그리하면 당신이 우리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매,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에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하니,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여호와는 우리 사이의 증인이시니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그렇게 행하리이다 하니라. 이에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은지라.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사자들을 보내 이르되 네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내 땅을 치러 내게 왔느냐 하니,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의 사자들에게 대답하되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과 요단까지 내 땅을 점령했기 때문이니 이제 그것을 평화롭게 돌려달라 하니라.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다시 사자들을 보내 그에게 이르되 입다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스라엘이 모압 땅과 암몬 자손의 땅을 점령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광야로 행하여 홍해에 이르고 가데스에 이르러서는 이스라엘이 사자들을 에돔 왕에게 보내어 이르기를 청하건대 나를 내 땅 가운데로 지나게 하라 하였으나 에돔 왕이 이를 듣지 아니하였고 또 그와 같이 사람을 모압 왕에게도 보냈으나 그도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이 가데스에 머물렀더니 그 후에 광야를 지나 에돔 땅과 모압 땅을 돌아서 모압 땅의 해 뜨는 쪽으로 들어가 아르논 저쪽에 진쳤고 아르논은 모압의 경계이므로 모압 지역 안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으며 이스라엘이 헤스본 왕 곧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당신의 땅으로 지나 우리의 곳에 이르게 하라 하였으나 시혼이 이스라엘을 믿지 아니하여 그의 지역으로 지나지 못하게 할 뿐 아니라 그의 모든 백성을 모아 야하스에 진치고 이스라엘을 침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시혼과 그의 모든 백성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심에 이스라엘이 그들을 쳐서 그 땅 주민 아모리 족속의 온 땅을 점령하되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까지와 광야에서부터 요단까지 아모리 족속의 온 지역을 점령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아모리 족속을 자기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셨거늘 네가 그 땅을 얻고자 하는 것이 옳으냐? 네 신 그모스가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한 것을 네가 차지하지 아니하겠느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서 어떤 사람이든지 쫓아내시면 그것을 우리가 차지하리라. 이제 네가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보다 더 나은 것이 있느냐? 그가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툰 일이 있었느냐? 싸운 일이 있었느냐? 이스라엘이 헤스본과 그 마을들과 아로엘과 그 마을들과 아르논 강가에 있는 모든 성읍에 거주한 지 300년이거늘 그동안에 너희가 어찌하여 도로 찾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네게 죄를 짓지 아니하였거늘 네가 나를 쳐서 내게 악을 행하고자 하는도다. 원하건대 심판하시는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자손과 암몬 자손 사이에 판결하시옵소서 하였으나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가 사람을 보내어 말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매 입다가 길르앗과 므낫세를 지나서 길르앗의 미스베에 이르고 길르앗의 미스베에서부터 암몬 자손에게로 나아갈 때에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이에 입다가 암몬 자손에게 이르러 그들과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아로엘에서부터 민닛에 이르기까지 20성읍을 치고 또 아벨 그라빔까지 매우 크게 무찌르니 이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항복하였더라. 입다가 미스바에 있는 자기 집에 이를 때에 보라, 그의 딸이 소고를 잡고 춤추며 나와서 영접하니 이는 그의 무남 동녀라. 입다가 이를 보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어찌할꼬 내 딸이여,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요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로다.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 하니 딸이 그에게 이르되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여셨으니 아버지의 입에서 낸 말씀대로 내게 행하소서. 이는 여호와께서 아버지를 위하여 아버지의 대적 암몬 자손에게 원수를 갚으셨음이니라 하니라. 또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일만 내게 허락하사 나를 두 달만 버려두소서. 내가 내 여자 친구들과 산에 가서 나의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겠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가라 하고 두 달을 기한하고 그를 보내니 그가 그 여자 친구들과 가서 산 위에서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고 두 달 만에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아온지라.
그는 자기가 서원한 대로 딸에게 행하니 딸이 남자를 알지 못하였더라. 이것이 이스라엘의 관습이 되어 이스라엘의 딸들이 해마다 가서 길르앗 사람 입다의 딸을 위하여 나흘씩 애곡하더라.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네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갈 때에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네 집을 불사르리라 하니 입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내 백성이 암몬 자손과 크게 싸울 때에 내가 너희를 부르되 너희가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지 아니한 고로 나는 너희가 도와주지 아니하는 것을 보고 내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건너가서 암몬 자손을 쳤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 주셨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오늘 내게 올라와서 나로 더불어 싸우고자 하느냐 하니라. 입다가 길르앗 사람을 다 모으고 에브라임과 싸웠으며 길르앗 사람들이 에브라임을 쳐서 무찔렀으니 이는 에브라임의 말이 너희 길르앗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한 자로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중에 있다 하였음이라. 길르앗 사람이 에브라임 사람보다 앞서 요단강 나루턱을 장악하고 에브라임 사람의 도망하는 자가 말하기를 청하건대 나를 건너가게 하라 하면 길르앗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네가 에브라임 사람이냐 하여 그가 만일 아니라 하면 그에게 이르기를 쉽볼렛이라 발음하라 하여 에브라임 사람이 그렇게 바로 말하지 못하고 십볼렛이라 발음하면 길르앗 사람이 곧 그를 잡아서 요단강 나루턱에서 죽였더라. 그때에 에브라임 사람의 죽은 자가 42,000명이었더라. 입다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6년이라. 길르앗 사람 입다가 죽음에 길르앗에 있는 그의 성읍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베들레헴의 입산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가 아들 30명과 딸 30명을 두었더니 그가 딸들을 밖으로 시집 보냈고 아들들을 위하여는 밖에서 여자 30명을 데려왔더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7년이라. 입산이 죽음에 베들레헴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스불론 사람 엘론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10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스불론 사람 엘론이 죽음에 스불론 땅 아얄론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에게 아들 30명과 손자 30명이 있어 어린 나귀 70마리를 탔더라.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8년이라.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죽음에 에브라임 땅 아말렉 사람의 산지 비라돈에 장사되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가득한 거룩하고 복된 하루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사사기 11장에 있는 이야기는요, 이제 사사 입다가 어떻게 사사가 되었는지에 관한 과정의 이야기들을 쭉 보여주고 있고, 또 그가 암몬 자손과 전쟁을 치를 때 어떤 마음이었는지에 관한 이야기들도 해주고 있습니다. 어떤 마음이에요? 암몬이 야 우리 땅 돌려줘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입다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무슨 말이야? 우리가 언제 그 땅을 점령했어? 우리가 안 했어. 우리 하나님이 그 땅을 점령했고 하나님이 점령해서 그 땅을 우리에게 주셨어. 근데 그걸 왜 돌려줘? 야, 너의 신 그모스가 너한테 너 이거 가져. 그러면 넌 안 가질 거야? 이런 이야기인 거죠. 그렇게 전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전쟁을 끝나고 돌아올 때 자기 집에서 처음 나오는 사람을 하나님께 돌리겠다라고 하는 것. 그런데 누가 나왔어요? 그의 딸이 나왔죠. 입다의 딸이 나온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12장은 이제 이 길르앗 입다하고 또 에브라임 사람들이 서로 시기하고, 서로는 아니죠. 에브라임이 입다를 시기하고 그로 인해서 민족 간의 전쟁이 벌어졌던 이야기. 그 다음에 세 명의 사사, 입산과 또 엘론과 또 압돈의 이야기가 아주 짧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좀 몇 가지 좀 묵상하면 좋을 것은 뭐냐면, 일단 이 입다는 지금까지 세워졌던 사사, 또 이후에 세워졌던 사사들하고 좀 다르죠. 그동안에는 하나님이 사사를 보내셨어요. 하나님이 사사를 보내시고 사사를 세우셨어요. 부르셨죠. 기드온도 그랬고 또 이 앞에 있었던 많은 사사들이 다 그렇게 세워졌습니다. 기드온도 그렇고 또 기드온이 맞네요. 드보라도 그랬고 또 에훗도 그랬고 뭐 다 하나님이 세우셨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입다는 누구예요? 길르앗의 장로들이 가서 야, 우리가 전쟁을 하게 되었는데 네가 우리의 사사가 되었으면 우리를 이끌고 나가서 전쟁을 하고 우리의 머리 장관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장로들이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보면 하나님의 부르심이 없죠. 그리고 이제 입다가 하나님과 전쟁에 나갈 때 하나님 나에게 이 전쟁의 승리를 주시면 이라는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 길르앗의 장로들이 사사로 불렀지만 하나님이 먼저 부르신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사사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사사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뭐냐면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세우셨다라고 하는 걸 인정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하신 가운데 세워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선거 이야기 안 하기로 했지만 우리가 오늘까지는 하기로 했으니까요. 1번이냐 2번이냐, 이재명이냐 윤석열이냐, 윤석열이냐 이재명이냐, 뭐 지지하는 사람에게 있어서는 그것이 너무나 중요할 수 있고, 또 윤석열 당선인에 대한 정당성과 또 이재명 후보에 대한 정당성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뭐 세상의 사람들도 그렇고 많은 그리스도인들도 그런 정당성을 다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속에서 또 아주 근소한 차이로 윤석열 당선인이 당선됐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하느냐를 오늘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서도 하나님이 부르시지 않았지만 장로들이 세웠음에도 불구하고 사사로 이스라엘의 백성이 바라보는 이 모습들을 우리가 보면서, 아, 리더를 하나님이 그렇게 세우시는구나, 우리가 그렇게 받아들이고 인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몇 표 차이 안 나는데 무슨 우리 쪽 대통령 아니야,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마음에 안 드는 분이 있다면 그를 위해 더 기도해야죠. 윤석열 당선인이 이제 하나님의 지혜를 갖게 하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고요. 또 지지했던 분들은 우리가 지지할 때 가졌던 그 마음 변치 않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을 보면서 또 그 뒤에 있는 것, 하나님이 주신 것을 우리가 왜 안 갖겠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것을 여러분은 얼마나 소중하게 간직하고 있습니까? 얼마나 소중하게 간직하고 있습니까? 세상의 것에서 세상의 그 기쁨이나 또는 명예나 그런 것에 흔들리면서 거기 갈 때 잠깐 내려놓고 갔다가 와서 다시 내 마음에 들어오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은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라, 이 땅을 밝히 비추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라 라고 하는 것이잖아요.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너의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은혜 아닙니까? 우리가 그것을 얼마나 얼마나 소중하게 지켜가고 있는지요. 우리가 그것들을 바라봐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 열심히 가야 하죠. 제가 이야기하는 우리 언덕 위의 교회로 이렇게 모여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데, 언덕 위의 교회로 모인 건 아니죠. 사실 언덕 위의 교회를 세우기 <laughs> 위하여 지금 우리가 저는 이렇게 또 성경을 읽어 나아가면서 예배를 준비하는 거지만, 언덕 위의 교회, 언덕 위에 등불 같은 교회를 우리가 만들어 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여있는 교회가 밝히 빛나고 온 세상을 비추고 온 세상의 산 아래 있는 이들이 다 바라보면서 아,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삶은 다르구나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며 우리가 얼마나 행복한지 기쁨이 있는지 그것을 숨기지 말고 드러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하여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입다의 딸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가 뭐 이야기하는 거예요? 물론 그렇습니다. 우리가 언행을 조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지만 사실 이 입다가 그 지역에 있던 우상 숭배들의 모습들을 영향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입다의 딸을 하나님께 드렸다고 하는 것은 정말 제물로 드렸냐 아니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땐 성막에서 그 평생 일하는 자로 그 삶을 드렸다 이렇게 보는 것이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것을 해석하는 건 두 가지가 있어요. 정말 제물로 드렸다라고 보는 신학자들도 있고 성막에서 일하는 그 삶을 살았다라고 보는 신학자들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성막에서 일하는 그 삶을 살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12장을 보면서 에브라임과 이 길르앗 사람들의 그 관심을 볼 때 뭘 중요하게 여기냐. 에브라임은 자기 왜 이런 일이 벌어지냐면 주도권 싸움이 있었던 거예요. 주도권 싸움이 있었고 또 시기와 질투가 있었던 거죠. 네가 뭔데 그걸 해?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야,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나는 하지 않을 거야. 나는 안 할래, 힘들어. 이렇게 뒤에 빠지지만, 근데 그 일을 되면 그 뒤에서 또 막 궁시렁궁시렁 대시는 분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 일이 잘 되면 아우 결국 뭐 저거 했다고 저렇게 잘난 척이야 라고 하는 분들도 있고, 또 그 일이 안 되면 저거 봐 내가 저럴 줄 알았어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신앙에 선배된 분들이 많다는 게 참 안타까운 일이에요. 우리가 신앙의 선배로서 그렇게 지켜보는 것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앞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고, 특권 의식을 내려놓고 정말 섬김의 모습이 중요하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리고 여기 전쟁을 보면서 기억할 건 이스라엘이 이제 그렇게 내분이 일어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걸 보죠. 얼마 지금 이 가나안에 들어간 지 300년이 지난 시간 아닙니까? 11장에서 300년 동안 우리가 여기 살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300년. 사사시대가 350년이라 이렇게 이야기했으니까 거의 사사시대 말기에 일어나는 일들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이 정말 그 영적으로 무기력해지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보면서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의 영적 무기력감이 나에게 다가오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내가 맡은 사명을 가지고 있으면서 시간이 지날 때 무기력하게 그걸 내려놓는 일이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저도 조심해야죠. 저도 목회한 지 벌써 한 28년 요 정도 돼가는데, 28년 정도 됐는데 무기력하면 안 되겠죠. 근데 많은 분들이 그래요. 성가대로 교사로 뭐 하면 구역장, 교구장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안타까운 일이지만 뭐 20년, 30년 하면 이제 그만해. 그럴 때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건 우리의 무기력감이 있는 거예요. 더 욕심내야 돼요. 더 욕심내야 돼요. 네. 더 욕심내야 돼요. 저도 욕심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개척시켜 줄 때까지 이 끈을 놓지 않으려고 여러분과 이렇게 매일같이 성경을 읽어 나아가고, 그 다음 하루빨리 이렇게 유튜브에서라도 예배를 통하여 여러분과 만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아직 빨리빨리 잘 이루어지고 있지는 않지만 조만간에 이 유튜브를 통해서 언덕위의 교회 예배가 드려지게 될 겁니다. 발버둥 치고 있어야 돼요. 무기력하게 장소 없다고 어떡하지? 안 되는 거 아닌가? 이러면 뭐 한도 끝도 없이 우리가 무너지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일에 힘을 다하여 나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얼마나 하나님의 기쁨 가운데 나아가고 있는지, 또 하나님이 세운 지도자들을 위하여 얼마나 기도하고 있는지 돌아볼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또 우리가 겸손히 섬김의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는, 또 하나님이 주신 것을 소중하게 여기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귀한 은혜로 우리가 또 말씀 가운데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깨달음의 은혜가 우리에게 복이 되게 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가 이 말씀 안에 온전히 서서 두 번 다시 세상을 향하는 그 죄악의 길에 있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나라 이 땅을 위하여 기도하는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온 땅에 드러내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의 사랑하는 이들 그 가정을 돌보아 주시고, 그 가정에 날마다 기쁨이 있고 평안이 있게 하여 주시고, 자녀들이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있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하루 보내시고 우리 내일 또 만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